감자랑 무랑 좀 다른데?
아니 진짜로 개잘
근데
어?
어울린다니까.
아니 그거 생각보다 귀여운데 인형.
<laughs>
아, 대단하더라. 그게 땡겨서
아니 지 혼자
녹화되고 있어요?
네.
메이드복이었다니까.
아리야, 녹화 안 된다. 100만 구독자가 보고 있다.
아니요, 김태호밖에 안 보이던데요.
어? 뭐밖에 안 보여?
김태호밖에 안 보여요.
태훈 보여?
네.
잠깐만 했지?
이거 맞는 걸로 쳐요?
자, 책 펴세요.
아니, 내가 분명히 이과 애들이 너무 근데 문과 애들은 학원 수학학원에서 본다니까?
태우야, 몇 페이지야?
140페이지요.
자, 펴라.
아니 근데 김지웅하고 이재웅이 문과 미적 왜 드는 거예요? 저도 왜 4개씩이나 쳐마셔요 걔네는.
자, 준비됐어요?
뭐야?
몇 쪽이라고요?
태우야.
140.
140 몇 쪽이요?
140.
아니 140하고 몇 장이라는
귀가 안 좋아?
아리야, 몇 쪽?
140.
자, 140페이지에 이거는 간단히 이제 설명해 주는 게 좋아서 설명을 간단히 할 텐데, 첫 번째 줄 보면은 Spectators are seen as a source of drive arousal 있지?
네.
네.
혹시 arousal 뜻이 뭔지 알아?
아니요.
아니요.
처음
뭐죠?
Arouse가 동사인데 깨우다야.
아.
잠에서 깨운다가 될 수도 있지만 각성시키다 이런 뜻도 있어요.
네.
네.
Arousal은 각성이거든. Drive arousal에서 이제 심리학 용어야. 추동 각성이라고 그래갖고 거창한 건 아니고 나 해봐. 뭐랄까?
운전대 가.
피아노 하잖아. 난 피아노 못 쳐요. 진짜 배운 적도 없어. 피아노를 치는데 관중이야.
어,
어.
그럼 관중들이 많이 있을 때, 청중들이 많이 있을 때 잘 치겠니? 아니면 없을 때 잘 치겠니?
없을 때.
많이 있을
왜 관종이라고요?
관중인데
자기가 관종이라고요?
관종이요.
많을 때 잘 치겠지.
네.
근데 다른 경우 생각해봐. 내가 대문자 I야.
어,
그러면 피아노를 치는데 사람들 없어야 좀 잘하겠지.
네.
자, 이게 추동 각성이야. 사람들 많을 때 뭐가 잘 되는 거.
야,
참고해. 그걸 알아야 좀 내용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구나.
네.
준비됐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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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보기에 모르는 단어 물어보세요.
Correct가 옳은이죠?
수정하다와 옳은. 지금은?
그렇게
지금은 옳은이겠지.
1번.
알맞은, 맞는, 옳은.
determine이 결정하다요.
네, 결정하다. 또
1번요.
height.
높이다.
높이란데 지금은 과거 분사니까 높아진 상태지.
Favor가 호의예요.
명사일 때 호인데 지금은 동사네.
베푸다.
어?
호의를 베푸다.
그래서 뭐예요, 이번에?
있어봐. 더 좋아하다, 선호하다 이렇게 가야지.
아,
스펙털이 뭐예요?
Spect가 보다라는 개념이 있지.
이건
네.
Spectator는 관중이야. Audience는 청중이고.
이 단어 다 알아야 되는 단어들이다. 준비됐음?
아,
예.
자, drive arousal 추동 각성 얘기했습니다. 자, 시작. 1분이 되고 있습니다. 64초.
어.
이거 반대로 이해하고
73초.
아,
맞으면 놀리지 마. 당연하게 받아들여야 돼. 81초. 잘 잤어?
어, 뭐야?
쌤, 요거요.
자, 87초. 잘했습니다.
다 맞았어요?
오케이.
아니야, 3번 있어.
아, 아쉽다.
왜? 다만 있으면 가려고?
네.
야, 이씨, 첫 문제인데.
너무 피곤해요.
나는 피곤할까 안 할까?
해요.
피곤해요.
나도 아주 피곤해요.
선생님의 건강을 위해서 그만합시다.
안 돼. 피곤하지만 재밌잖아, 수업하는 게.
어,
나는 하는 거, 니네도 수업하는 거 얼마나 재밌니?
우와, 너무 좋아라.
애들은 이런 생각에서 답을 이거 골랐구나. 참 신기하잖아. 아, 나는 그러면 안 되겠구나 생각할 수 있고, 아, 나도 그렇게 생각해야 되겠구나 생각할 수 있고.
근데 왜 답이 4번이에요?
몰라, 내가 어떻게 알아.
저도 몰라요.
어,
보자 이제. 자, 1번. 일단 첫 번째 문장 해석해보자. 관중들은 여겨진다. 추동 각성의 원천으로. 자, 가온. 그 다음
아, 이 높아지는 상태는
각성의 높아진 상태는
가정된다. Facilitate.
촉진한다고. 뭘?
공연
공연이 될 수도 있고 수행이 될 수도 있고.
수행.
일단 수행을 하자. 이게 뭐 재밌다.
네, 아니요, 재미없어요.
뭐가 재밌어? DM 보고 있냐?
아니요.
자, 뭐의 수행을?
숙련되거나 단순한 기술에
수행을 촉진한다고 가정된다 생각한다. 자, 그 다음에 사실 however가 이런 거 봐줘야 되는데 일단 2번으로 바로 가보자. 지훈.
예.
The underlying notion is that
음,
Underlying 몰라? 그럼 제껴? Notion도 몰라? 제껴? 그럼 that절만 해석해봐.
어, 그
Increase in drive arousal. 설마 increase를 모른다는 건 아닐 거야.
증가 아니에요?
그래, 근데 왜 안 하니? Drive arousal 아까 얘기해줬잖아.
드라이브 그러니까 그걸 까먹어.
추동각성. 그래, 어려울 수 있어. 그래.
네, 추론각성.
해석을 하라고. Increase in drive arousal.
그 추론각성의 증가는
잘하고 있어요. Favors.
그 아, 진짜 아, 진짜 다 까먹.
다 까먹니? 선호한다, 좋아한다. The emission of the performer's dominant response.
선호한다. 어,
뭘 모르겠니? 방출을, 내뿜는 거를.
아, 그래 방수 emission 방수 맞죠?
방보?
예? 네?
방출, 내뿜다.
그래 그러니까 방출.
그래.
네.
뭐를? 뭐의?
그 헐, 그
수행하는 사람의 혹은 공연자의. 자, dominant는 같이 해보자.
좀.
뭡니까?
집에
그죠.
지배적인 반응의 방출을 뭐 더 좋아한다, 뭐 일으킨다의 개념이겠네. 내재된 개념은 그런다는 것이다. 자, 3번 은경.
그녀의 공연,
그녀가 나온 순간 어떤 예문의 일부라고 바로 짐작할 수 있지. 갑자기 그녀가 나올 수 없잖아. 해봐. 그녀의 공연은
그녀의 공연은 관중 수에 따라,
그냥 present니까 참석한 관중에 따라
참석한 관중에 따라 향상시킨다.
수동태지. be improved, 향상될 것 같다.
음,
개선될 것 같다. 자, 아리 4번. In a case 어떤 경우냐? Where the performer is still struggling.
여전히 고군분투.
지금 이제 공연자로 아까 앞에 공연하는 게 나왔으니까 공연자가 여전히 노력하는, 분투하는 동안에, 분투할 때 그 master skill 기술을 마스터하기 위해서 분투하는 그런 상황에서. 자, 그 다음
어, 옳은
반응이
반응이.
아 present 존재하는, 참석하는, 출석하는 그랬지? 지금 존재한다 하면 너무 거창하니까 있다. In abundance 풍부하게. And 그래서 are thereby presumed 그래서 thereby 도 그래서야 생각된다. 지배적인 반응이라고. 뭐라? 정확한 반응이 나오나? 그녀가 스킬을 마스터하려고 막 노력하는 상황에서 관중이 있을 때. 그 다음에 이유가 나오는데 그거 한번 봅시다. 태호, 그 다음 문장까지 해보자. 결과적으로 as a consequence 다음에
onlooker
onlooker 모르면 찍어. 문맥상 뭘까?
관찰
Spectator지.
는
방관자들인지 관중들은 그 다음
오직 낭비된다.
왜 또 수동이냐 갑자기?
낭비한다.
근데 worsen이 왜 낭비라고 해? 더 악화시킬 수 있다.
아하, 악화시킬 수 있다.
뭐를? 지금 연주했으니까 연주를 해도 돼. 연주를.
연주를 초심자의.
무엇이? 초보자의. 그러면 4번에 올바른 반응이 아니겠지?
네.
틀린 반응이겠지? 그러니까 틀렸습니다. 얼마나 쉬워. 그리고 추동각성이라는 용어, 시사 용어도 좀 알아두는 게 좋습니다. 자, 2번 요지입니다. 준비하시고 시작. 아! 어우, 20초. 22초. 놀리지 마. 당연하다 그랬지. 거만하게. 26초. 오, 33초.
쉽네요.
거만하게 저렇게. 공략 못한다.
어.
잘 그랬었어?
야, 첫 번째 문장 보면 나온대? 안 나오지?
쌤, 그 킥보드 살 때 그 면허증 그거 없이 탈 수 있는 거 뭐 뭐 있었어요?
다 면허증 없이 타는데 나는?
네?
나중에 하기 위해서 네 말대로?
아, 다 그 돼요?
면허증 인증을 안 했어요.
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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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쌤.
헐.
1분 1초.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가온이 잔다. 피곤했나 보다.
어?
4번인가?
왜?
모르겠어요.
찍어. 1분 1초야.
이건가?
아, 쌤, 쌤, 요거요.
어? 왜지? 왜 안 보이지?
자, 봅시다.
네.
가온이 근데 그 토토질이 힘든 거야?
아, 그거 그냥 2시간 동안 강연 들으면 돼요.
근데 왜 피곤해?
너무 재미가 없어서.
내가?
2시간 동안 강연 들으면 힘들지.
아니요, 그 강연이요. 사회복지 뭐 그런 내용이라서 제가 전혀 관심이 없는데.
관심 있는 애들한테는 도움이 될 수 있었겠네. 우리 100만 구독자가 있으니까 그러면 긍정적으로 얘기를 합시다.
그래도 유익했어요.
긍정적.
응?
왜 들은 거야?
유익했어요, 정말.
<laughs> 자, 봅시다. 중간에서 조금 내려간 마지막에 so 있거든. So when 나오는 거.
네.
자, 이거 본 사람.
보긴 했는데.
근거문으로 이거 한 사람 없어?
네.
그러면은 그 다음 문장 you just did 있거든. 그거 본 사람.
저요.
아리 요거 하나 봤네? 그러면은 뭐 봤어?
그 뒤에, 아, 그거랑 그 뒤에 거 같이 왔어요.
The increased athletic activity?
네.
읽어본 사람 한 명. 어라? 태우는 뭐 봤음?
소, 온.
근데 왜 아까 손 안 들어?
쉽냐?
아, 그러네요. 네.
지혜는 뭐 봤음?
첫 번째 문장이요.
왜?
그냥요.
그냥 하면 안 되는데. 첫 번째 문장 본 사람. 그 지훈이가 첫 번째 문장 보면 나온다고 안 했니?
네?
은경이에요.
아, 은경이었냐?
네.
지혜는 왜 첫 번째 문장 봤어?
저요?
응.
그냥 보고 싶어서요.
아이씨! 그럼 보기 싫으면 안 보고 보고 싶으면 보고 그러니?
네.
지훈은?
So when you 네?
어?
그냥 얘가 찔빵한 건데요.
네?
이 정도면 손도 안 댄 게.
아니야. 가만 얘기했냐 안 했냐? 내가 까먹었다.
안 했어요.
어디 봤냐?
마지막이요. 맨 마지막.
왜?
그 in response 보고 그 설문조사 결과 뭐 그런 건 줄 알았는데 내용이 없길래 그 다음 문장 봤어요.
응. In response 왜 봤어? 응. 그 다음 문장 보니까 나오나?
네.
오, 그래? 근데 왜 봤는지는 in response 착각해서 봤다 그랬는데, 아, 첫 번째 문장을 볼 이유를 만들어 주자면은 세 번째 줄 끝에 to put it another way 보여?
네.
이게 뭘까?
몰라요.
몰라? 직역을 해봐.
In other words,
오, 맞아요.
다시 말해.
그렇지. 직역을 해봐. 놓으면 그것을 다른 길에, 다른 방법에, 방법이 낫겠네. 그것을 똑같은 걸 다른 방법으로 말하면 이런 얘기겠지? In other words예요. 근데 그거 알면 이 문장 보지 왜 앞에 거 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첫 번째 문장을 본 이유를 얘기해 준 겁니다. 첫 번째 문장 해석하니까 들어봐. 자, 운동선수는 do require, require 강조까지 했습니다. 요구한다. 더 많은 protein을, 단백질을, 그리고 모든 영양소를 누구보다? 즉 앉아있는 회사원 같은 그런 사람들보다. 하지만 증거가 없다. 이 다음부터가 중요한 거지. 그들이 요구한다는 더 높은 비율의 단백질을 다른 큰 영양소랑 비교될 때 그들의 음식에 더 효율적으로 운동을 수행하기 위해서. 똑같다 이 얘기입니다. 그럼 답 나오냐?
네.
틀린 사람들 다 골라봐. 안 나오는데?
그럼 어쩔 수 없군요.
좋아요. 그러면은 마지막 문장 강원에서
이것은 효과가 있다. 아닌가? 작동한다인가?
몰라, 다 좋아. 왜?
잘 육체적 활동이 요구할 것 같기 때문이다.
그 왜?
더 많은 모든 영양소를.
단백질뿐 아니라. 골라봐.
음,
우리 나오나?
나오지 않나요?
가능할 것 같네. 근데 또 문장을 보자. When you exercise, 그러므로 네가 운동할 때 you don't need to change, 넌 바꿀 필요가 없다. 음식의 구성을. 자, 괄호 안에 있는 거 안 합니다. 자, 그 다음 은경.
네.
You just need.
너는 단지 그게 필요하다.
먹을 필요가 있다. 뭐를?
잠시만, you just need요?
네. 왜 갑자기 정색?
아,
너는 단지 먹을 필요가 있다.
더 많은 똑같은 음식을.
그렇지, 그렇지.
어, 쉽네.
쉬워. 그래서 5번이 나올 수 있어야 됩니다.
냉.
자, 3번 빈칸입니다.
네.
준비하시고 시작. 일로 와봐. 일단 바쁘니까 먼저 할 거 하자. 가만 치고 있어. 들어가서 가만 치고 깨끗이 다 가져왔지? 어. 일단 좀 이따 얘기하자. 쓰는 거. 자, 40초.
오,
놀리지 마. 거만하게 당연하다는 듯이.
네.
좋아요. 54초.
오,
놀라지 마.
모르겠는데.
1 모른다고? 은규한테 물어봐 그럼.
뭐야 이거?
손으로.
네가 봐야지.
오.
그렇다네요.
어, 시험 칠 때 내가 옆에서 해줘? 아니잖아. 어, 아, 뒤에서 알려줘? 아니잖아. 네가 풀어.
자, 조용 조용. 잘하고 있어요. 80초 넘어갔습니다.
어,
96초.
에?
못 봤어?
아, 이거예요. 까비.
네.
아, 큰일 났어.
에?
개구멍이 눈앞에 아른거려.
107초.
모르겠는데요.
찍어.
이거?
눈앞에 아른거려.
너 중독이야.
이거 아닌 것 같은데요.
어.
끊어.
맞아요. 이 둘 중에 있어요.
네. 2분 되고 있습니다. 빨리 안 해?
이거,
그런 게 재밌어.
글쎄.
이거겠네요.
사내들끼리 공튀기니까 재밌어.
이게 얼마나 재밌는데.
왜 문제 푸는데 방해? 끝! 찍어. 그 처음부터 하지. 이거 오래 걸려.
마지막에 풀었어요.
오,
오, 풀었다. 좋아요. 자, 지혜.
네?
나 이 문제 상당히 어려울 거라고 하는데 뭐 이렇게 40초 만에 했습니까?
야.
엄청난 찍신이 들어와서요.
아이씨, 아이씨, 아이씨.
찍신 강림.
뭐 보고 있는데?
저요? 다음 문장이요. Tropically.
왜?
딱히 이유는 없는데요.
어? 니 자꾸 보고 싶어서 봤다? 그럴래 진짜?
왜 가봐.
오빠한테 일린다.
괜찮아요.
자, 빈칸 문장 해석합니다. 자, once production shifts to industrial method. 여기까지가 once 절이지. Once 뜻이 뭡니까?
일단 뭐뭐네.
일단 상품이 이동하면 아니면 제작이 이동하면 다 좋아요. 산업적인 방법으로 레저 consumer, 레저 소비자들은 자유롭게 빈칸한다.
네.
뭔가를 만드는 게 산업적으로 뭐 대량 생산쯤 되겠지. 글로 바뀌면은 넘어가면은 레저 사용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되니를 물어봤어요. 여가 있게 시간 쓰는 사람들이지. 그 다음 문장을 왜 봐야 되냐? 그 다음 다음 문장이 위에서 네 번째 줄 빈칸에서 두 줄 내려가면 both 보일 겁니다. 보여?
네.
Both 다음에 needlework 나오고 needlework tool, 그 다음 those of hobby woodworking 나오지?
네.
네.
Needlework tool은 바느질 도구예요.
음,
그래서 그 다음에 hobby woodworking은 취미 목공, those는 tools 대신에 나왔지.
아니요.
자, 이 문장을 지금 단어를 알려줬는데 무슨 생각이 듭니까?
네. 음,
예지.
예시잖아. 자, 지혜가 보고 싶어서 봤는데 그 보고 싶은 이유는 예시 앞이라서 봤다.
음,
근데 내가 이제 말하고자 싶은 바는 이걸 예문이라고 생각을 했어도 이 빈칸 다음 문장 보고 답 고르기가 쉽지 않았겠다 생각을 했어요. 근데 잘 골랐는데 해석을 해보자. 전형적으로 테크놀로지 자체가 들어간다. One or more path. 한 개 이상의 어떤 경로로 즐거움으로요. 뭐 할 때? 시장이 알 때. 취미의 수요를. 도구와 재료는 의도된다, 설계된다, 편안함, 아름다움, 만족을 위해서. 답 나오겠습니까?
네.
이게 내가 생각할 때는 이제 앞부분에 중점을 둬서 3번을 고른 것 같은데 3번에 즐거움을 추구한다 그랬지?
네.
근데 중요한 거는 그 다음도 있어요. In the old handcraft technology. 여기 없어요.
네.
음.
옛날에 오래된 공예 기술에서. 그래서 내가 예시 앞 문제 갖고 쉽지 않을 텐데 이 생각을 한 겁니다.
제 history.
그럼 이 예시 그 3번의 공예 기술은 어디 나오겠니?
지에.
뒤에 바로 다음 문장에 아까 말한 대로 도구 나온다 그랬지?
네.
자, both needlework고 밑에 줄에 have undergone이 동사지.
네.
이러한 변화를 겪었다. 변천을 겪었다. 한두 개 예를 들면은 그 다음부터 공식적인 예가 나오는데 예문으로 나온 게 fountain pen이에요. Fountain pen이 뭡니까?
이거 만년
만년필이지? 그래서 이 내용을 조금 봐야 답이 나와요. 만년필이 내용이 뭐가 나오냐면은 타자기 같은 게 사용되는데 만년필로 막 글 쓰는 얘기가 나오거든. 그래서 아, 이게 handcraft technology구나 라고 생각을 해야 정확하게 답이 나올 수 있을 겁니다. 예시 앞문장 갖고는 즐거움 찾는다를 강조했으면 나올 수 있는데 보기 조절에 따라 틀릴 수 있는 그런 내용이었어요. 이건 지문을 좀 내용 파악을 했어야 된다.
네.
진도는 여기까지.
얘는
아,
여기까지 하면 안 돼요.
3개 남았어.
세 개?
어.
개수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한 문제만 해도 되는데 144페이지 갑니다.
안
어법입니다.
어.
준비하시고 시작. 7초,
어,
11초,
근데 사실 저는 피곤한 이유가요.
15초,
그 강의만 있는 게 아니라요.
18초.
수행평가 두 개를 끝냈어요.
고생했네.
음.
25초. 와우, 다들 잘했습니다. 맨날 하던 거지? 물론 다 맞았으면 가려고 그랬는데 다 맞진 않았어요.
오.
아,
에?
어.
누구야?
누구인가?
자, 2번 보면은 think에 줄이 쳐져 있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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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사 찾아봐.
Can.
Can allow
네, 별로.
어?
us.
그러면 think가 동사가 나오면 안 되지?
예.
네.
주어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틀렸어요. 자, 2번으로 갑니다.
어,
네? 네,
No way.
아,
2번의 밑에 문제 보면은
가라.
No way.
oval office, oval이 뭡니까?
몰라요.
두 배.
타원형이야.
타원형?
그러네.
계란 타원형. 대문자인데 몰라도 되긴 되지만. 자, 이거 빨리 풀면 빨리 갑니다.
어,
빨리의 기준이 뭐죠?
빨리
1분 안에
빨.
틀려도 되나요?
아이, 그걸 말하면 어떡해.
찍게?
네.
자, 준비하시고 시작.
네.
안 찍어도 돼.
30초. 빨리 하잖아.
어, 어.
41초.
아니에요, 이게?
잠시만요.
44초.
아,
모르겠는데.
아,
이거예요?
하지마.
이거예요?
하지마.
아,
하지 말라니까. 좀 믿어.
쌤.
55초.
쌤,
알았어.
아,
오케이.
자, 봅시다.
아, 이상하다.
이상하게는 뭐가 이상해. 주어진 문제 연습 갑니다. Oval Office 그냥 대문자의 이름인데 설명을 잠깐 한 거였어요. 화이트하우스가 어딘지 혹시 모르나?
이거,
백악관.
고3들 중에도 모르나 그랬더니 백악관을 모르더라.
헐.
화이트하우스가 아니고.
백악관을 몰라요?
그래 뭐.
내가 아까 그거 들어봤는데 어디 있지?
몰라?
미국에 있잖아.
누가 살아?
아, 맞다.
미국의 청와대.
대통령, 대통령.
그래.
대가리.
<laughs> 대가.
자, 백악관의 Oval Office는 좋은 예다. 예문이네. 장소의 어떤 막대한 역사적 중요성을 가진.
어,
자, 주어진 문장의 순서가 없지.
없어요.
근데 예문이란 건 알 수 있지. 해석을 하니까.
네,
예문 시작이 백악관의 Oval Office 얘기네.
근데 답이 뭐지?
자, 보기의 순서를 보자. 1번 다음에
없어요.
없어요.
2번 다음에 순서는 있지.
뭐요?
Oval shape of this splendid room.
This.
Oval shaped 나오고 this splendid room, this splendid room.
아,
이 화려한 방이 있지. 자, 앞에 방 찾아봐.
없어요.
아니요.
보고 말해 보고. 진짜 없어?
네.
어, 그러네.
없잖아.
아, 2번 할걸.
이게 쉽잖아.
아,
나는 정말 니네들이 의욕이 넘쳐서 10초 안에 답을 고를 줄 알았어요.
아, 2번.
10초는 좀 과했나?
네.
아,
그 다음에 oval shape까지 나와 있잖아.
네.
나.
이거 왜 틀려? 그치, 예지야? 예지, 예지, 예지. 그래서 요거 해석을 하면은 이 화려한 방의 독특한 타원형 모양은 자, makes it memorable. 그것을 기억하게 해준다. 그리고 그것에게 특별한 중요성을 준다. 자, 수치스러운 거 없이도 그렇게 나올 수 있잖아. 그래서 그냥 보기의 순서 찾다가 바로 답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네.
진도는 여기까지.
어,
니 때문에 진도 더 나가겠다, 야.
아,
자, 거기까지 가자.
아.
아.
예비.
원래 나는 더 이거 나 마지막 문제인데 봐주자. 봐준 게 아닌데. 수업 더 해주는 게 좋은 건데. 끊어.